아싸! 고구마 모종이 공짜 계약이야.
와, 좋다.
야,
굵고 길고. 이야,
야, 이거.
이런 걸 공짜로?
자, 고구마 모종을 공짜로 드립니다. <laughs> 우와, 자기야.
좋아 죽겠어? 공짜라서?
나 이게 양재물이라도 맛있고요.
응? 좋아 죽겠어? 대머리 벗겨지게 생겼네.
아짜, 신난다.
오이가 신나게.
자, 저처럼요, 빈 땅이 있거나 또 감자를 캐고 또 뭘 심어야 되지? 마늘 캐고 뭘 심어야 되지? 양파 캐고 뭘 심어야 되지? 하시는 분들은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자, 고구마를 심으셔도 됩니다. 자, 고구마는요, 6월 달에 심어도 괜찮고, 자, 어떤 분들은 6월 말에 심었는데도요, 수확량도 많고 저장성도 많고 아주 좋았다고 합니다. 야, 자기야, 물 잘 들어간다, 그지? 푹 젖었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고구마 올해 재미 좀 보셨나 모르겠네.
아이고, 이게 아주 <laughs> 쉽지 않습니다.
<laughs> 예.
<laughs> 예.
사장님, 지금 고구마가 모종이 거의 다 끝났죠? 저 심으시는 분들이.
그렇죠. 이제 거의 끝이라고 봐야죠, 이제는.
아, 자, 근데요, 제가 아까 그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자, 짜투리 땅, 감자 캐고, 마늘 뽑고, 양파 뽑고, 자, 뭐 심을까?
예. 마늘. 예.
야, 이거 밭이 비었어. 고민하시는 분들은 제가 고구마를 심어도 된다 라고 했는데, 맞는 말이죠?
예. 그렇죠. 뭐, 저희는 작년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6월 20일 날 심어서 뭐 괜찮게 수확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지금 10일 전후로 뭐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요, 저희 구독자님들이 댓글에도 봤는데, 나는 6월 말일날 심어서 고구마도 많이 수확하고, 저장성도 되게 좋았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요, 제가 이번에 6월 달에 심는 겁니다.
예. 아, 그거 아주 <laughs> 좋은 계획입니다.
예.
<laughs>
아, 그러면 사장님 지금 거의 다 끝났잖아요.
예.
자, 그러면은 이 고구마 순을 작업을 한 언제까지 해도 될까요?
저희는 6월 10일까지 심으실 분 계시면은 주문을 받으려고 합니다.
네. 아, 그러면 고구마 모종이 필요하신 분들은 6월 10날까지 연락을 주시면은 택배로 보내드린다, 그거네요.
네. 예, 그렇죠.
아, 야, 그러면은요, 6월 10일 지나면이 아니라, 아우, 야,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 그러면은 6월 10일 지나면은 주문을 안 받는다. 그러면은 이거 다 어떻게 해요?
그냥 저 트랙터로 로타리 치는 겁니다. 다음 후작을 위해서.
아, 다음 후작을 위해서 노타리 치신다고요?
예, 그래 빨리 또 이게 썩혀야지만 다음 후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이 오늘이 6월 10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네.
고구마가 모종이 조금 모자라는데 좀 뽑아가도 되려나?
됩니다. 저희가 이 고구마는 그 수작업이기 때문에 전부 다 수작업이라 이제 요거를 그 할머님들을 모셔다가 이걸 자르고 그러면 비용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돈을 이제 받는 거지, 오셔서 직접 채취하신다면 얼마든지 오셔도 됩니다.
네네. 네.
오늘부터라도 됩니다. <laughs>
아니요, 다른 사람들한테는 아니고.
됩니다.
그러면 막 오면 어떡해.
와서 못해 어차피. <laughs> 한 단만 잘라봐.
예?
여기 아유 돈 주고 사는 게 나 그래. 전부 다. <laughs> 등 아프고 허리 아프고.
아, 사장님 돈 주고 팔으셔야지. 이거를 구독자님들 오셔갖고 이거 뜯어가세요 그러면 여기 다 밟고 다니고 막.
아, 어차피 밟아도 괜찮습니다 이제. 이거 잘 길렀는데 어느 분들이 쓰셨으면 좋겠어. 너무 올해는 사실 그 작년에 비해서 올해 많이 못했습니다.
아깝다.
좀 그 수준이
가만히 있어봐. 이거 편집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를 구독자님들 보러 와서 뜯어가세요 그러면 막 완전히 그냥 우르르 와서 그냥 막 여기 우르르.
막 없던 밭도 그냥 막 만들어서 그냥 막 거의 막 힘을 나고 막 오는 거 아니야?
잠깐, 잠깐 끊어봐. 아하, 진짜 이상해네. 자, 영상을 찍다가 보니까요, 내용이 발카닥 뒤집어졌습니다. 자, 고구마 모종 팔아요 그랬다가요, 자, 고구마 모종 공짜로 나눠 드린다로 바뀌었습니다.
나눠주는데 직접 채취해야지.
그치?
저 솔림농원 이 구독자분들이 너무 고마워서, 그리고 또 저희가 작년처럼 이렇게 좋은 묘가 그동안 생산을 못해서 못 드렸는데 지금이 너무 좋습니다. 이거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그 직접 심으실 분들 한 10단 정도는 와서 그냥 채취해 가시면은 제가 무료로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렇게 여의치 않은 분들은 저희가 이제 좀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요 사장님께서 고구마 모종이 작년보다는 올해 약간 뭐 날씨 관계도 있고 일하시는 초보자분들 있잖아요. 초보자분들이 작업을 하시는데 아무리 교육을 시켜도 제대로 작업도 못 하신 그런 부분도 있고, 또 날씨가 너무 안 좋아 가지고 좀
덜 자라고.
덜 자라고 그런 게 있어 가지고 조금 작년에 보다는 낫지 않아서 좀 불만이 계셨던 분이 좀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자, 그 부족함을 만회하고자, 자, 이 현동농장에 직접 오시는 분들은 직접 채취해서 한 10단 정도 갖고 가시는 데는 무료로 제공해서 이제 드릴 수가 있고, 또 이제 택배로 주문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작업비랑 뭐 택배비 뭐 그런 거를 받고 보내드린다.
네.
그것도 맞죠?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야, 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요, 자, 6월 10일까지, 10일까지죠?
10일입니다.
그죠? 6월 10일까지 고구마 모종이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을 주시고, 또 여기가요, 안중 쪽에 있어요. 안중 아산호 있는 쪽에. 자, 서해안 타고 왔다 갔다 하시는 분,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요, 6월 10일까지 농장에 오시면요, 고구마 모종을 한 10달 정도는 직접 채취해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저 내방을 하시거나 이제 물건을 받아보신 분들 중에 이제 조금 마음에 안 드셨던 분이 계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래서 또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서비스를 했을 텐데 아마 솔림 그 게시판에 좀 이제 서운한 마음을 표현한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저희가 좀 더 잘했어야 되는 건데 그런 점이 있고, 또 이제 그런 거 조금 좀 저 사죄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그런 거 <laughs> 무료를 좀 제공하고자 하오니 시간이 되시는 분은 한번 내방하셔서 한번 채취해 보시죠.
자, 방송이 나가니까요.
네.
저는 그러면 그냥 모자란 거 그냥 뽑아 갖고 와요.
그러시죠 뭐.
아우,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한마디 더 말씀드리면 저희가 솔림농원 이분들한테는 무슨 대가를 받고 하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오해하지 마시고 너무 고마워서 아주 저희가 도움을 많이 받고 있으니까 어떤 뭐 그런 저기 뭐 금전관계나 이런 오해는 하지 마시고 아주 순수한 마음에서 도와주시니까 너무 저희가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아유, 저 고구마 모종, 저기 뽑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